대한축구협회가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을 공식 선임했다고 13일 밝혔습니다. 협회는 이사회 서면 결의 결과 구성원 23명 중 21명이 홍 감독 선임안에 찬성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국내외 축구 언론인, 레전드 축구인들뿐만 아니라 온 국민들이 반대하는 홍 감독 선임안에 누가 찬성표를 던질 것일까요? 어디 한번 봅시다. 회장 정몽규, 부회장 상근 김정배, 부회장 한준희, 부회장 장외룡, 부회장 원영신, 부회장 하석주, 부회장 최영일, 부회장 이석재, 대외위원장 이흥실, 국가대표전력강화위원장 정해성, 기술발전위원장 겸 기술총괄이사, 의무위원장 서동원, 윤리위원장 이윤남, 사회공헌위원장 김태영, 심판위원장 이정민, 이사 조현상, 이사 강명원, 이사 박재순, 이사 조덕재, 이사 신현호, 이사 이근호, 이사 지소연, 이사 위원석, 이사 노수진, 이사 전혜림, 이사 박인수, 회계감사 이태호, 행정감사 손호영,